이제 성경 봉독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절의 말씀이니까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탄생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날 예배하면서 또 만날 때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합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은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말과 미사라고 하는 말이 결합되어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미사를 드린다, 그리스도께 예배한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은 즐거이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즐거이 예수님께 경배합시다, 이런 말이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를 앞뒤 옆에 계신 분과 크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세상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치면서도 그 말의 의미가 기쁘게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기쁘게 예수님을 경배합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지도 모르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치지만, 적어도 예수 믿는 우리들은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의미가 그리스도께 경배, 그리스도께 예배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인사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이날에 큰 기쁨과 감사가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과 이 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탄절은 하늘과 땅이 입맞춤하는 날입니다. 하늘의 지극한 거룩함과 이 땅의 지독한 죄악이 만나는 날입니다. 하늘은 지극한 사랑으로 무릎을 꿇고 땅은 겸손한 떨림으로 공손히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눈부시도록 복된 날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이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성탄 카드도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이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성탄 축하의 노래나 캐롤송도 없었을 것이고, 예수님이 탄생하지 않으셨다면 성탄절 선물 교환이나 성탄 파티나 성탄 대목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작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게 하고 성탄 카드를 보내게 하고 성탄 노래를 부르게 하고 성탄 파티를 열게 하고 성탄 대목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요? 진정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읽어드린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기 위해 오셨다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는데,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 오셨는데 섬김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고 아주 명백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이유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섬겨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분명히 본인의 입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리고 자기를 비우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셨다고 빌립보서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섬김의 영이 없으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백 번의 성탄절을 맞이해도 그 성탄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그 뜻을 깨닫고 우리들도 섬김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할 때 그 성탄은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값진 성탄이 되어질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섬기기 위해서 낮아지심과 겸손과 자기 비움을 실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진정한 의미의 섬김은 높은 자리에서의 섬김이 아닙니다. 진정한 의미의 섬김은 자기 비움과 낮아짐과 겸손을 통해서만 예수님처럼 섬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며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기 비움과 낮아짐과 겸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웃들을 섬기겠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높임을 받고 그리고 낮아진 자가 높임을 받을 것이라고 명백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의 섬김의 정신, 성탄의 정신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오늘 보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악 가운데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시고 해방을 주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대가를 치러야만 해결되어질 수 있는 인간의 아픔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아픔이 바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이 등록하면 새가족 교육을 실시하는데 그 새가족 교육의 교재에는 죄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아픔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도 또 어떤 공로와 업적을 쌓아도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아픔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할 수 없고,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람과 사람과의 진실한 의미의 회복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인간이 하나님과 사이에 막혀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희생의 제물로 이 땅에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희생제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셨어요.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자기 목숨을 희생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화목제물로 드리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온 인류의 죄악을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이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희생제물이 되어 오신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섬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희생제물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둑이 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도둑이 오는 이유는 사람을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이 생명을 얻게 하고가 구원받게 하고라고 하는 의미, 생명을 얻게 하고 이 말이 바로 죄사함 받게 하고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만약 여기까지만 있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죽기 직전까지 지멋대로 살면서 쾌락과 향락과 죄질 것 다 짓다가 죽기 직전에 내가 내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죽는 사람이 아마 제일 행복한 사람일지 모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가 우리 인생의 만약에 목표라면, 신앙의 목표라면 지멋대로 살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님 영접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 가는 사람이 아마 제일 행복한 사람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를 죄사함 받게 하고 여기에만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구원을 받게 하고 죄사함 받게 하고 라는 말이 있지만 그 다음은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더 풍성한 생명력, 더 풍성한 생명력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이것 속에 평화가 있고, 이것 속에 자유가 있고, 이것 속에 희망이 있고, 이것 속에 하늘나라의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더 풍성한 생명력, 그리스도인답게 정말 인간답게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이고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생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영생이라고 하는 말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영원히 사는 삶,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영생이라고도 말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의미는 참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부 인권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영생, 참다운 생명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저 내가 예수 믿어 죄 사함 받고 구원받고 천국 가고 죽어서 천국 가고 여기에만 우리 인생의 목적, 신앙의 목적이 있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 살면서도 더 풍성한 생명력, 더 영원한 생명력, 더 진지한 생명력을 얻게 하는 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죄사함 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그리고 이 세상에서 빛되고 소금된 삶, 평화를 실천하는 삶, 자유를 실천하는 삶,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약자를 돌보고 사랑하고 섬기는 삶, 그 속에 참다운 생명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다운 생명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욕을 먹고 비난받는 이유는 예수 믿어 죄 사함 받고 나 하나 잘 살고 나 하나 잘 먹고 나 하나 부자 되고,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목적이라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이기적이고 가장 비참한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섬기기 위해서 오셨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면서 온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그래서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하시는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거기까지가 아니라 더 풍성한 생명력, 진짜 생명력, 이 땅에 살면서도 영생을 누리는 것 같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생명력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이 들으셨을 얘기입니다만 천구백육십육 년 기독교 잡지인 가이드포스트라고 하는 잡지에 실렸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어린이부가 성탄절 연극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 연극을 하려고 하면 마리아도 있어야 되고 요셉도 있어야 되고 헤롯왕도 나가, 나와야 되고 동방의 박사들도 나와야 되고 그래서 양을 치던 목사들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왕의 신하들도 있어야 되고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그 대역, 그 자기의 역할을 맡아서 성탄절 연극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교회에 아홉 살 먹은 윌리라고 하는 어린아이가 있었는데 이 윌리라고 하는 어린아이는 교회를 열심히 나오는 어린아이였지만 암기력이 너무 없고 그리고 조금 늦게 자라가는 아이에 속하는 그런 아이였던 것 같아요. 이 윌리라고 하는 아이에게 뭔가 역할을 맡겨야 되는데 대사가 많은 역할을 맡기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선생님은 이 윌리라고 하는 아홉 살 먹은 아이에게 어, 여관집 주인의 역할을 맡겼습니다. 여관집 주인이 하는 일은 뭐냐면 마리아와 요셉이 그 여관의 당도에서 문을 두드리면서 여기 빈방이 있습니까? 라고 말할 때 퉁명스럽게 나가서 우리 집에는 빈방이 없어요 이러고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우리 집엔 빈방이 없어요. 이 말 한마디만 하면 들어오고 되는 거, 들어오면 되는 거였어요. 연습할 때 윌리라는 아이가 곧잘 그것을 감당해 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연극을 잘 치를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교인들이 가득 찬 자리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난 주일날 오후에 삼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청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성탄 축제를 참여했는데요. 우리 모든 그 축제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작년과 일단 규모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과다 훨씬 더 질적으로 성숙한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린이도 학생도 청년들도 섬겨줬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했어요. 그런 것과 똑같이 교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성탄 축제가 열리게 되었고 어린이들이 연극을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연습한 대로 잘 진행이 되었어요. 드디어 만삭의 마리아가 요셉의 부축을 받으면서 여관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면서 여기 빈방이 있습니까? 여기 빈방이 있습니까? 아주 안타깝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관집 문이 확 열리면서 아홉 살 난 윌리라고 하는 소년이 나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집엔 빈 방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마리아와 요셉이 힘겹게 돌아서서 이렇게 여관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러면 윌리라고 하는 소년이 자기 역할을 다 했으니까 여관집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질 않고 자꾸 마리아 요셉을 자꾸 찔끔찔끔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연극을 지도하는 선생님이 윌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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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외쳐도 윌리가 안 들어오고 그 마리아 요셉이 걸어가고 있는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대본에도 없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리아, 요셉, 우리 집으로 들어오세요. 내 방을 내어드릴게요. 우리 집으로, 우리 여관으로 들어오세요. 내 방을 내어드릴게요. 연극은 거기서 끝나버리고 말고 그의 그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여관방에 들어가서 아주 편안하게 탄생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연극은 성경 말씀에 기록된 대로 끝나지 않았지만 그날 그 연극을 관람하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그 어느 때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감동이, 그리고 뜨거움이, 눈물이 그들의 마음에 가득 찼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홉 살밖에 되지 않은 이 윌리라고 하는 소년은 빈방 없어요, 이 말 한마디만 하면 들어와야 되는데 도저히 그대로 만삭의 몸을 이끌고 있는 마리아를, 요셉을 그냥 내어 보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순간 그 어린 소년의 마음속에 내 방을 내드려야 되겠다, 내 집을 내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든 거죠. 어서 우리 집으로 들어오세요. 내 방을 내어드릴게요. 내 방을 내어드릴게. 내 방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여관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그런 마음이 있다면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기쁨으로 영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어디에도 빈방이 없지만 이 세상 모두가 어두워져가 있고 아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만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빈방을 내어드릴게요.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에게로 오세요. 이 고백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맞이하는 기쁨의 성탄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